친구들 안녕! 반가워요. 동화쌤이에요. 오늘 동화쌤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바로 달리고 조심해! <laughs> 라는 아주 특별한 책이에요. 이 그림책을 쓴 사람은 한상진 선생님이신데 이분은 아주 아주 중요한 교통안전 전문가시래. 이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너고 차를 조심해야 한다는 걸 아주 아주 재밌게 알려주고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왜 차 멈추고 좌우를 살펴야 하는지 그냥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 이유까지 우리 친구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주고 있단다. 우리 그런 노래 알죠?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땐 뛰면 어떻게 죠? 안 되지. 달리면 안 돼요. 왜 그런 거야? 이런 궁금증 많이 있었죠? 이 그림책 속에는 귀여운 동물 자동차들이 등장하는데 그 친구들도 가끔은 바쁘게 달리다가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게 된대. 그때마다 왜 그런 상황이 생기는지 선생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. 보이지 않아도 차가 오고 있어 라고 말이야. 우리 친구들도 엄마와 아빠와 함께 읽다 보면 엄마 아빠도 아하 하며 새롭게 배우는 게 있을걸? 이 그림책은 우리 친구들에게 단순하게 멈춰 하고 말하지 않아. 왜 멈춰야 하는지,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아주 멋진 책이라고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이 책을 읽고 나면 우리 친구들 길을 건널 때 더 조심해야 하는지 머릿속에 쏙 들어올걸? 우리 모두 교통안전 수칙을 기억하고 지켜서 길에서 언제나 안전하게 다니도록 하자. 동화쌤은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. 언제나 멋진 그림책 먼저 만나볼 수 있게 도와주신 초그신 서평단 항상 감사합니다.